안녕하십니까. 칠월 오일 이데일리 조영훈의 시시콜콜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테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라마단 테러라고 명칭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현지 시간으로 사 일 사우디아라비아의 이슬람 성지 메디나의 한 사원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했고요. 네 명이 사망했다고 사우디 국영티비가 보도를 했습니다. 이 밖에 사우디 카티프 등 모두 세 곳에서 테러가, 테러가 발생을 했는데요. 방글라데시 테러에서는 부유층 자제들이 다수 포함된 것으로 외신에 보도되면서 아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에스 이슬람 국가가 그 영토의 절반 정도를 잃어버리면서 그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그 소규모 테러로 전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새 국가 브랜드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박원순 시장이 들어오면서 하이 서울을 그 아이 서울 유로 바꾸면서 왜 이상하다, 왜 이런 슬로건을 만들었느냐는 비판을 받았는데요. 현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오억 원을 들여서 그 조사를 했고 크리에이티브 코리아를 새 국가 브랜드로 정했다고 합니다. 창의 코리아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번 정부의 창조경제와 너무 비슷해서 다음 정부에서는 홀대받는 거 아니냐는 그런 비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 정부에서는 녹색 성장을 표방을 했는데 각종 슬로건부터 포럼까지 뭐 대거 등장을 했다가 지금은 녹색의 녹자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 예산 낭비 아니냐는 그런 지적입니다. 경제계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과 CJ헬로비전 합병에 대한 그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일 차 관문을 통과를 했는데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어제 합병심사 칠 개월 만에 결과보고서를 에스케이텔레콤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양사 합병을 놓고 경쟁사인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는 그 극렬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업계에서는 공정위가 유료방송 점유율 제한이라든지 알뜰폰 사업 포기 등 까다로운 조건을 담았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건부 승인인데요. 그 일부 매체에서는 그 에스케이텔레콤이 그 이 합병 인수 자체를 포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진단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한미가 사드 최적지로 경북 칠곡을 꼽았다는 소식입니다.
동아일보는 정부 당국자 말을 인용해서 프랭크 로즈 미국 국무부 차관보가 이 일부터 한국에 머물고 있는데 청와대와 외교부 당국자 등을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로즈의 다음 행선지가 중국인데요. 한미일 미사일 방어 엠디 체제에 협력을 하는 거 아니냐는 분석인데요. 정부 소식통은 경기도 평택, 충북 음성, 강원 원주, 부산 기장 등이 검토가 됐지만 배제됐다고 밝혀서 경북 칠곡임을 시사했다고 동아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살균제 문제가 계속 그 이슈가 되는 데 이어서 이번에는 정수기에서 또 중금속이 유출됐습니다. 코웨이가 사 일 자사가 생산하는 얼음 정수기 중 얼음을 모아둔 부분에서 니켈 성분이 포함된 금속가루가 발견됐다고 고객들에게 사과를 했는데요. 해당 모델은 코웨이가 생산하는 이십 개 정수기 모델 가운데 세 가지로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지난해 십이월까지 판매하거나 임대한 팔만 칠천 대 중 상당수라고 합니다. 그 코웨이 고객들이 굉장히 반발하는 거는 지난해 칠월 고객들 항의를 받고 코웨이가 자체 조사를 했는데 이미 이때 니켈 성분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객에게 고지를 하지 않고 일부 언론에 보도되자 사과를 했다는 점인데요. 정부는 코웨이 정수기가 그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현장 조사를 실시한 방침이고 더불어서 다른 정수기들은 문제가 없는지 조사를 확대할지 여부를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물폭탄 수준인데요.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출근길에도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기상청에서는 오늘 중부지역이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지역별로는 최대 삼백 밀리미터의 폭우가 올 것으로 예보를 했는데요. 내일까지 폭우가 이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 폭우가 이어질 경우에 각종 안전사고가 걱정이 되는데 어제 봉화선 무궁화호 열차 그 탈선 사고도 결국은 낙석에 의한 사고였고요. 부산에서 축대 붕고 사, 붕괴 사고가 일어났는데 장마철 안전사고에 각별한 유, 각별히 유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데일리가 단독 보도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찌라시 주의보, 지라시라고 표현해 맞는데 그 찌라시 주의보가 내려졌다는 얘기인데요. 미확인 정보를 담은 쪽지란 뜻이 지라시인데 사실은 이 그 고명 같은 걸 얻는 걸 일본말에서 온 건데 이 지라시가 에스엔에스 열풍을 타고 아니면 말고식으로 그냥 단순 흥미거리로 유포가 되고 있는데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지-, 얼마 전에 이건희 삼성 회장 사망설로 주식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손해를 입힌 것도 지라시에서 유발이 됐고요. 배우 이모 씨가 애를 가졌다는 황당한 얘기도 그 흘러나와서 그 당사자가 그 피해를 입었고요. 정재계와 연예계까지 뭐 막대한 피해를 입으면서 몸살 앓고 있다고 합니다. 경찰에서 지라시에 대한 단속에 나서야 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부터 신용등급 사에서 칠 등급인 사람들이 연 육에서 십 퍼센트의 중금리로 시중은행에서 이천만 원 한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잇돌 대출 영업이 시작됩니다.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 기업, 하나, 농협, 전북, 제주, 수협 등 아홉 개 은행에서 하는데요. 우리와 신한은행은 모바일 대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금리를 쓰는 분들은 한 번쯤 알아보셔서 이자 비용을 낮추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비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그 비 피해 없도록 조심들 하시고 꼭 큰 우산 챙겨서 다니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시콜콜 뉴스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